안녕하세요, 비타입니다. 저는 지금 강동의 몽돌 해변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전국 일주 다니면서 불었던 바람 중에 가장 선선한 바람이고 가장 따뜻한 날씨예요. 그냥 좀 앉아가지고 돌밭에 앉아가지고 그냥 있어요. 아까 방금 전에 도착해서 호텔 들어가고 모텔 들어가고 모텔에서 씻고 나왔거든요. 이게 점점 밑으로 내려갈수록 모텔 방 가격이 비싸집니다. 그리고 시설도 점점 좋아져요. 요즘 5만원짜리 베니스 호텔이라는 데를 잡았는데 가장 스탠다드인데도 스파욕도 있고 컴퓨터 2대 있고 넷플릭스 되는 TV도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요즘 머리를 묶었어요. 안 보이나? 안 보이네. 머리를 묶고 있어가지고 머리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길러서 꼬다리 정도는 묶을 수 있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묶어봤고, 근데 좋네요. 가만히 앉아가지고. 연인이랑 오면 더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그러질 못하네요. 허허허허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이게 아마 제 마무리 영상이 될 것 같고, 조금 쉬다가 여기서 조금 앉아 있다가 빨래가 지금 빨래를 돌려놓고 왔기 때문에 프린토피아 <laughs> 코인 빨래방에서 빨래를 돌려놓고 와서 빨래 시간 맞춰서 다시 올라갔다가 건조시키고 그러고 이제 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내일 출발하면 내일은 이제 울산 넘어가지고 있는 해변에 도착할 것 같으니까, 그러면 저는 오늘 푹 쉬고 또 아침에 출발할 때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